제7탄 근골격계 질환 산재, 모든 궁금증을 풀어드립니다. 자주 묻는 질문과 맺음말. 마지막까지 당신의 편. 궁금증 해결하고 건강한 내일을 향해. 안녕하세요, 근로자 여러분. 어느덧 행정사 이병욱의 근골격계 질환 A to Z 시리즈 마지막 편입니다. 지난 6편에서는 근골격계 질환 예방의 중요성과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동안 근골격계 질환의 정의부터 원인, 산재 인정 기준, 신청 절차, 행정사의 역할, 그리고 예방까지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오늘은 그동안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궁금해하셨던 질문들을 모아 답변해드리고 이 시리즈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자주 묻는 질문 FAQ. Q1 이미 회사를 그만두었는데 퇴사 후 그래도 산재 신청이 가능한가요? A. 네, 가능합니다. 근로자가 퇴사했는지 여부는 산재 신청 자격과 무관합니다. 중요한 것은 해당 질병이 이전 회사에서 근무할 당시의 업무로 인해 발생했거나 악화되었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산재보험급여 청구권은 그 권리가 발생한 날로부터 3년 또는 5년간 유효합니다. 이에 요양급여 및 휴업급여는 3년, 장애급여 및 유족급여는 5년. 따라서 퇴사 후라도 이 소멸시효 기간 내라면 산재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퇴사 후에는 증거 확보가 더 어려울 수 있으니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신속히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Q2 산재 신청하면 회사에서 불이익을 주지는 않을까요? 걱정됩니다. A. 법적으로 사업주는 근로자가 산업재해를 신청한 것을 이유로 해고하거나 그 밖에 불리한 처우를 할 수 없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 및 근로기준법 위반. 이는 근로자의 정당한 권리 행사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일부 사업장에서 압박감을 느끼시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부당한 처우를 받으신다면 즉시 고용노동부나 저희 같은 행정사 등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여 대응하셔야 합니다. Q3 근골격계 질환 치료 기간은 보통 얼마나 걸리고 그동안 생활비는 어떻게 해결하나요? A 치료 기간은 질병의 종류, 중증도, 개인의 회복 속도 등에 따라 매우 다양하여 일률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담당 의사와 충분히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산재로 승인받아 요양하는 기간 동안에는 일을 하지 못하므로 소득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이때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생활보장을 위해 휴업급여를 지급합니다. 휴업급여는 1일당 평균임금의 70%에 해당하는 금액이며 요양으로 인해 실제 취업하지 못한 기간에 대해 지급됩니다.
Q4 행정사 선임 비용이 부담스러운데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A 비용 부담에 대한 걱정 충분히 이해합니다. 몇 가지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무료 초기 상담. 많은 행정사 사무소에서 초기 상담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 우선 상담을 통해 가능성과 절차에 대한 안내를 받아보세요. 근로복지공단 직접 신청. 근로자 본인이 직접 근로복지공단을 통해 산재 신청을 할 수 있으며 공단 직원들이 절차 안내를 돕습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 저소득층 등 일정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 대한법률구조공단의 무료 법률 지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노동조합 가입된 노동조합이 있다면 조합 차원의 지원이나 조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복잡한 사안이나 업무 관련성 입증이 어려운 경우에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맞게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Q5 저는 비정규직 계약직, 파견직인데 또는 일용직인데 산재 신청이 가능한가요? 특수고용직은요? A 내에 가능합니다. 산업재해보상보험은 근로자를 사용하는 모든 사업 또는 사업장에 적용되므로 고용 형태 정규직, 비정규직, 계약직, 일용직 등과 관계없이 업무상 재해를 입었다면 누구나 산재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용직 근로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최근에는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의 택배기사, 배달라이더, 보험설계사, 학습지교사, 골프장 캐디 등에 대한 산재보험 적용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본인이 적용 대상인지 확인해 보시고 해당된다면 산재 신청이 가능합니다. 2025년 현재 기준 적용 직종이 계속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Q6 산재 처리 기간은 보통 얼마나 걸리나요? A 산재 처리 기간은 사안의 복잡성, 근로복지공단의 업무량, 추가 조사 필요 여부 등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비교적 단순한 사고성 재해는 수주 내에 결정되기도 하지만 근골격계 질환과 같은 업무상 질병은 업무 관련성 판단을 위한 조사가 필요하여 통상 23개월 이상 소요될 수 있으며 이의 신청 등 불복 절차를 밟게 되면 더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하며 지난 7편의 시리즈를 통해 근골격계 질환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산재라는 정당한 권리를 찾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억해주세요. 몸이 보내는 통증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그것은 당신 잘못이 아닐 수 있습니다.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당신 곁에는 도움을 줄 수 있는 전문가와 제도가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정당한 권리를 찾는 길은 때로 어렵지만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산재 전문행정사 이병욱이었습니다. 0507-1346-6573. 이 시리즈는 여기서 마무리되지만 저 행정사 이병욱은 언제나 근로자 여러분의 곁에 있겠습니다.
근골격계 질환으로 인한 어려움, 직업병으로 인한 고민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문을 두드려 주십시오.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권리 회복의 여정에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부디 이 글을 읽으신 모든 근로자분들이 건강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일하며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